자, 드디어 <laughs> 여러 군데 이제 좀 나갔다 왔지만 다시 돌아왔습니다. Brainstem으로 돌아왔죠. 지금까지 diencephalon midbrain 설명하고 그러고 나서 그냥 좀 엉뚱한 데로 빠졌다가 <laughs> 다시 원래대로. 제가 그러자 말씀드리잖아요. 항상 뭐 여기저기 빠지지만 항상 제자리로 들어온다고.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드디어 pons, brainstem의 이 pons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뇌교라고 그런다고 그랬죠. 뇌교, bridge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뇌의 다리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리 교자를 쓰게 되죠. Bridge라는 얘기죠. 그래서 뭐 중국어로도 보면요, 뇌교라고 간체로 썼지만 아마 뇌교 같아요. 그래서 脑桥 이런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볼까요?
脑桥，
脑桥,
脑桥，
脑桥 그러네요. 아마 이것도 뇌교인데 脑桥 이렇게 얘기하는군요. 자, 그렇다면 일본말로는 어떻게 하죠? 여기서도 뇌교는 똑같네요. 뇌교. 그래서 어떻게 보면 노키오, 노쿄 이런 것 같은데요.
農協、
노교, 좀 비슷하네요. 뇌교 하는 거랑.
農協、
노교,
農協、
노교, 좀 비슷하죠. 뇌교랑. 그래서 이거는 뭐 한중일이 뭐 같이 쓰는 그런 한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보면 이렇게 배가 좀 불룩한 부분인데, 이 부분은 pons라고 부른다. 뇌의 다리다 이런 얘기를 하고요. 그 중에서 여기서 보게 되면 midbrain에서는 어떻게 뇌신경 3번하고 4번이 나왔죠. 근데 뇌교에서는 뇌신경 5, 6, 7, 8번이 나옵니다. 뇌신경 5번은 trigeminal nerve 3차 신경, 그 다음에 뇌신경 6번째는 abducens nerve, 그 다음에 드디어 그 유명한, 진짜 말하고 싶어, 정말 지금도 말하고 싶어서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이번 전체적인 동영상의 어떻게 보면 그 주제라고 할 수 있는 facial nerve가 바로 이 pons에서 나오고 있는데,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 자리, 여기에서 이제 facial nerve가 드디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부터가 뭔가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안면신경 마비라는 증상이 일어난다. 이 facial nerve는 뇌신경의 일곱 번째인데, 이 일곱 번째 뇌신경 어디서 나온다? 바로 이 pons에서 나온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5, 6, 7, 8번이 나온다 그랬으니까 뇌신경 8번인 vestibulocochlear nerve가 여기 뇌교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이제 pons라는 부분이 이렇게 좀 붉어져 있어요. 앞으로도 좀 붉어져 있고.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붉어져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5, 6, 7, 8번의 그 nucleus들이 이 안에서 이제 특히 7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꼬아서 나오거든요. 후반부에서 이렇게 돌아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뇌신경의 cell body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붉어지고요. 또 어떻게 됩니까? Corticospinal tract. 우리가 그 몸을 움직이는 어떤 운동신경들은 이게 전방으로 보통 이렇게 내려가고요. 우리가 감각이라든가 이렇게 sensory는 이제 이 척수의 후반을 타고서 올라가게 되는데 spinothalamic tract이죠. 근데 여기서 보면 이 부분이 이게 바로 cerebral peduncle이라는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뭐냐면 저 위에서부터 이제 cerebral cortex에서 대뇌 피질에서 명령이 내려오게 되면 명령을 타고서 가장 중요한 corticospinal tract이 요렇게 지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제 그 thalamus 옆에 internal capsule이라는 거를 internal capsule 부분을 지나가지고 여기서 점점 점점 모이는 겁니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쪽으로 자자 이제 줄을 만들어서 가자. 요 cerebral cortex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으니까 여기저기서 오게 되죠. 이렇게 모이게 되죠. 이렇게 모이게 됩니다. 이쪽에서도 모이게 되고 그래가지고 이 부분을 줄을 맞춰서 통과하게 됩니다. Pons 부분을 앞부분에서 통과를 해서 medulla oblongata 쪽으로 이어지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그 nerve fiber, cell body와 더불어서 이런 nerve fiber들이 이쪽으로 해서 집중해서 몰려내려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무래도 좀 두툼하게 볼록 튀어나온 배처럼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따가 말씀드리겠는데요. 요 이제 요 밑에 부분, pons 밑에 부분을 이제 medulla oblongata라고 부르는데, 요 밑에 부분을 부르기를, 연수에 여기를 피라미드라고 부르게 되죠. 피라미드. 그래서 저는 참 이걸 왜 피라미드라고 부르는지에 대해서 참 의문이 많았어요. 조금 이따 바로 나오는 부분이라 그냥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왜 여기가 무슨 피라미드처럼 생긴 구조물도 없고, 이집트의 피라미드랑은 아무 상관도 없고, 근데 요거를 전부 다 피라미드라고 불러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반대편으로 이행해 가거든요. X자로 꼬이게 되죠. 다발이. 그래서 보통 이제, lateral corticospinal tract에서 한 90% 정도, 그 다음에 anterior, 그 corticospinal tract은 전방에서 한 10% 정도 내려가게 되는데, 이렇게 꼬이는 부분을 pyramid decussation, DECUSSION, decussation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어떻게 해서 피라미드가 되는지 도무지 알 수가 없었는데, 그래 외우기만 했죠. 이 부분이 왜 피라미드라고 부르는지. 근데 보세요. 여기 대뇌 피질에서부터 이제 드디어 internal capsule을 만들어가지고, 이게 internal capsule이라는 게 axonal fiber죠. Axon fiber. 그것들이 여기 동그란 구형에서부터 이렇게 모여가지고 밀집해서 내려가는 겁니다. 밀집해서 이렇게 삼각형, 역삼각형이죠. 역삼각형 모양으로 모여가지고, 이제 결국은 이 pons 부분에 가서 pons의 전방부를 통해 가지고 요 앞에 있는 이 두 줄기, 이 두 줄기로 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이걸 갖다가 위에서 들여다보게 되면 마치 그 피라미드가 이렇게 있다고 그러면 이 피라미드를 뒤집어 놓은 것 같다.
뒤집어 놓으면 피라미드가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되나? 뭐 이렇게 되겠죠? 뒤집어지면 피라미드. 이런 형태. 그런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요렇게 만들어진 게 피라미드 형태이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만들어진 게 피라미드 형태이기 때문에 요 부위를 피라미드라고 부른다는 거예요. 연수의 요 앞부분을 요 이렇게 이 두툼한 부분 두 줄기를 피라미드라고 부른다는 거였어요. 아, 근데 이거 정말 몰랐다는 거 아니에요. 저도 이걸 그냥 피라미드라고 부른다고만 그러지 이게 왜 피라미드인지를 알 수가 없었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axonal fiber들이 모여서 내려가기 때문에 꼭지점이다 이거죠. 피라미드의 꼭지점. 그러면 피라미드 꼭지점이라고 그랬으면 좀 이해가 쉬웠을 텐데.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빨리 지나가죠. 이제 brainstem <laughs> 너무 그 시간을 많이 허비했기 때문에. 근데 또 이게, 그 이전에 얘기를 안 한 건 또 이게 앞에만 딱 잘라 먹어버리고 나면 뒤에서 말이 안 이어지고, 그래서 brain까지 그냥 어떻게 제가 말씀을 드리게 되는데, 아니, 제가 전공이 이것도 아닌데 말이죠. 어찌됐든, 자, 그 다음에가 바로 medulla oblongata죠. Medulla oblongata. 이 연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edulla oblongata. 이걸 이제 연수라고 하는데, 얘는 또 이름이 왜 이렇게 길어? 그죠? 뭐, pons 그러면 간단한데. 근데 연수, 좋아, 뭐, 그거까지 되는데, 근데 왜 갑자기 연수라고 그러지? 연수, 경수, 또 뭐 있죠? 뭐, 순환물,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운전 연수할 때 연수도 있고. 아니, 말장난하지 말고. <laughs> 그래서 결국 이때는 한자를 찾아볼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연자라는 게 끌연자다 그래요. 끌연자? 뭐를 끄는데? 뭐 숫자는 뼈골수, 뭐 골수 할 때처럼 뭔가 정수, 에센스, 본질, 뭐 최고의 어떤 순수함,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쓰는 거. 이게 뼈골수니까 그건 돼. 그래. 뼈골, 뼈하고는 상관이 없지만, 어쨌든. 근데, 왜 그걸 뭘 끌어내? 끌어? 근데 이게 보면 이 연자가 말이죠. 뭘 연장한다. 뭘 또 기간을 연기한다. 이럴 때 쓰는, 진짜 연장한다. Elongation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이게 뭐, 이걸 갖다 끌어냈다는 얘기야. 뭐, 골수를, 뭐, 뼈골수를 연장을 했다는 얘기야. 그렇죠. 근데 여기서도 보면요, 이제 medulla oblongata 되어 있는데요. Medulla라는 걸 이제 뭐 어떤, medius 또는 middle, 중심체, 뭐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그거 좋아, 뭐 중심이다. 그거까지는 좋겠는데, oblongata란 말은 참 이게 뭔 말인지, 뭔가 oblongata. 좀 그러지 않으세요? 그래서 어쨌든, 그렇죠. 여기 나오네요. 뭐 골수 사물의 중심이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이제 medulla란 말이, medulla라고 우리도 많이 부르죠. 네, 네, 외국 사람들은 medulla라고 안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자꾸 고치려고 하는데, medulla 그럽니다.
Medulla, medulla. 그러니까 medulla oblongata 그러니까 medulla, 어떤 사람은 medulla 그러던데. 이거 한번 직접 들어보시죠.
Medulla, medulla, medulla.
Medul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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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ulla 하는 게 맞겠네요. 근데 어떤 사람은 또 medulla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또 medulla는 아닌 것 같아. <laughs> Medulla, medulla. 좋습니다. 여러분. Medulla oblongata. 근데 oblongata는 도대체 뭐야? 어디서 된 거야? Oblongata 했더니, 그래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oblong, oblong? 그런 말이 있었나? Oblong 그런 말이 있었어. Elongation 됐다. 뭔가 늘어났다. Approximately parallel side로 늘어났다. 그러니까 뭔가 이런 게 있었다 그러면, 이게 옆으로 이렇게 쭉 늘어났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아마도 이렇게 쓴 것 같아요. Midbrain이 있고, 여기 pons가 있고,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부분인데, medulla, 어떤 사물의 중심인 부분이 밑, 여기 있던 부분이 밑으로 쭉 연장됐다, 연장됐다, 뼈골이 연장됐다, 골수가 연장됐다, 어떤 중심이 되는 아주 에센스 되는 부분이 밑으로 쭉 이렇게 연장돼 있다, 연장돼 있다, 이런 의미에서 medulla oblongata라고 이름을 붙였더구만요. 그러니 우리말로도, 우리말 한자로도 어떻게 수가, 이 뼈골수가 중심이 밑으로 연장돼 있다. 예? 한자로도 뭔가 연장돼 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영어로도 oblongata 연장돼 있다 밑으로, 이런 뜻이 어원이었던 겁니다. 아이고, 정말 이거 이런지 몰랐어요. 맨날 연수라고만 외웠지. 연수 이게 뭔가 밑으로 쭉 연장돼 있다 이런 뜻이었다는 걸 참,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하면서 많이 저도 배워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가장 brainstem의 가장 밑부분이죠. 여기서 보듯이 제일 끝에 부분. 그 다음부터 이제 spinal cord죠. 그 다음부터 척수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또 뭐 이 medulla oblongata를 어떨 때는 bulb라고도 불러요. Bulb. 이거 좀 오래된 용어다 하는 건데, 어쨌든 그것도 어떤 medulla oblongata를 표현하는 bulb라는 건 어떤 구, 전구 할 때도 bulb라고 그러고요. 구형체다 뭐 이런 말을 쓰는 건데, 어쨌든 이걸 왕왕 이제 bulb라고도 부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 연수에는 medulla oblongata를 보면요, 앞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요 부분에 이제 뭐 말씀드렸죠. 이 부분에 이제 피라미드라고 부른다. 왜? 요 위에서부터 그 많은 corticospinal tract이 부채처럼 펼쳐져 있다가 요렇게 삼각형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그래서 밑에 꼭지점이다. 피라미드의 꼭지점이다. 그래서 이걸 피라미드라고 부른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에서는 나머지 예, 어떻게 됩니까?
9, 10, 11, 12, 뇌신경 9, 10, 11, 12번이 나오게 된다. 뇌신경 9번은 glossopharyngeal nerve. 그 다음에 뇌신경 10번이 뭐죠? 그 유명한 vagus nerve, 미주신경이다. 미주, 잃어버렸다. 뭘, 주행을 잃어버렸다. 어디로 갈지 모른다. 뭐, 길을 잃어버리면 미아라고 그러잖아요. 길을 잃어버리는 어린애, 미아. 그렇다 미주, 주행하는 방법을 잃어버렸다. 하도 나대면서 저 밑에 이 뇌신경이 저기 abdomen까지 내려가니까 말이죠. <laughs> 자, 그 다음에 뇌신경 11번은 accessory nerve다. Accessory nerve, 부신경. 그 다음에 12번, 뇌신경 마지막 12번은 hypoglossal nerve, 설하신경, 이렇게 보는데, 설하라고 이렇게 하는 게, 하지만 이게 사실은 혀를 움직이는 데 쓰이는 거죠. 혀의 밑바닥 이런 뜻이지만, 혀를 움직이는 데 사용되는 뇌신경의 hypoglossal nerve다. 그래서 어쨌든 medulla oblongata에서는 뇌신경 9, 10, 11, 12번이 나온다. 그래서 정리해 볼까요? 그러니까 뇌신경 1번, 2번은 뭐죠? 이거는 뇌의 일부로 본다. 그 다음에 뇌신경 3번, 4번은 어디서 나온다? Midbrain에서 나온다. 그 다음에 뇌신경 5, 6, 7, 8번은 어디서 나온다? Pons에서 나온다. 그 다음에 뇌신경 9, 10, 11, 12번은 어디서 나온다? 바로 이 medulla oblongata에서 나온다. 그 다음부터는 spinal cord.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여기 나오는 요 7번이 이번 동영상의 가장 주제가 되는 facial nerve다 하는 거죠. Facial nerve. 자, 그래서 이번에는 그렇다고 하면 이제 그 cranial nerve를 한번 정리해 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래서 그 일반인들은 그냥 뇌신경이 잘못됐대, 뭐 뇌신경 문제래, 그러면 그래 그런가 보다 그러지. 그 뇌신경이 어떻게 나오는지, 어느 부분에서 나오는지, 그게 뭐 12쌍이 있는지를 잘 모르시잖아요. <laughs> 어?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뭐 자세한 설명도 없고, 그 또 저 이번 그 구안와사의 초반에 보면 인터넷에서 그렇게 뒤져봐도요, 뭐 뇌신경에 대한 얘기가 거의 언급이 없더구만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 대해서 그냥 잠깐 언급하고 순서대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다 이제 일부러 가려놨는데, 요 앞에 길쭉하게 나온 게 길쭉하게 나와서, 그래서 요 부분은 콧구멍의 가장 윗부분하고 일치하게 되죠. 그래서 냄새를 맡게 됩니다. 그게 뭐죠? 뇌신경 1번, 그게 바로 olfactory nerve, 후각신경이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뇌신경 두 번째가 optic nerve다. 바로 요 부분입니다. 이 optic nerve. 이렇게 두 개의 만난 부분은 optic chiasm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이 optic nerve가 상당히 중요하죠, 당연히. 근데 이제 이 1번하고 2번은 어떻게 뇌의 일부로 본다. 뇌의 일부로 본다. 이게 맞는 얘기고요. 뇌신경 3번은 oculomotor nerve, 동안신경이라고 해서 눈 알을, eyeball을 굴리는 데 사용합니다. 요 부분이야, 요 부분은 oculomotor nerve. 그 다음에 뇌신경 4번은 뭐죠? Trochlear nerve, 활차신경이다. 이런 얘기인데, 활차라는 말이, <laughs> 활차라는 거는 도르래라는 뜻입니다. 도르래.
도르래. 보면은 여기까지 하면 너무 시간을 할애하게 되니까 이게 근육이 일직선이 아니라 이게 도르래 같은 부분에 한번 꼬여가지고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게 도르래를 통과해서 왔다 갔다 근육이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요거를 활차신경, 또 뭐 요즘에는 도르래 뭐 신경이라고 모르겠어요. 근데 너무 또 바꾸는 좀 이상해요. 옛날에 그 70년대인가 그랬잖아요. 무슨 뭐 축구 경기도 우리말로 다 바꾼다고 막 그래요. 뭐 오른쪽 날개 뛰어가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뭐죠? 뭐 센터필드 가운데 그다음에 뭐 가로막도 맞고 튀어나온 뭐 구조 뭐 모서리 차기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니까 너무 <laughs> 이상하잖아. 이렇게 너무 너무 한국말로 바꾸는 것도 좀 거시기한 것 같아요. 하여튼 활차라는 건 도르래를 의미한다. 뇌신경 4번이다. 그 다음에 뇌신경 5번이 이제 trigeminal nerve다. 3차 신경이다. 그러는데 3차라는 건 이렇게 tri잖아요. 세 개다. Geminal, 그러니까 뭐 쌍둥이 이런 뜻이 돼요. 세 쌍둥이, trigeminal nerve. 왜 세 쌍둥이다? 세 가닥이 나오죠. 하나, 둘, 셋. 오, 그런 것 같은데 이게 ophthalmic nerve, maxillary nerve, 그다음에 mandibular nerve. 그래서 이게 세 개가 꼭 쌍둥이처럼 나온다. 그래서 trigeminal nerve. 그래서 뭐 여기 이제 cell body 이름이 뭐지? Semilunar ganglion. 여기 어디 들어가 있다? Gasserian fossa. 뭐, 어후, 이런 것까지 외우고 그래서 정말 미친다니까 내가. 그 다음에, 뇌신경 6번은 abducens nerve. 여기 이제 눈알을 바깥쪽으로 굴리는 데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뇌신경 7번이 우리가 이번 시간에 주제 목표인 바로 그 facial nerve, 안면신경, 안면신경. 어디서 나온다? 바로 여기서 나온다. 바로 여기서. 요거는, 그래서 5, 6, 7, 8번은, 5, 6, 7, 8번은 뭐다? Pons에서 나온다. 이거죠. 이게 이제 pons죠. Pons. 뇌교. 요걸 얘기하려고, 그리고 여기도 일부러 그래서 색깔을 좀 다르게 줬어요. 여기까지. 구분하기 위해서. 그리고 요 두 개는 midbrain에서 나온다. Midbrain이죠, 여기가. 그 다음에 여기가 pons, pons. 그 다음에 이제 뇌신경 9번은 glossopharyngeal nerve다. 그 다음에 뇌신경 10번은, 귀를 잃어버렸다고 그랬죠. Vagus nerve. 뇌신경 11번은 accessory nerve, 뭐, sternocleidomastoid muscle, 뭐 이런 것들을 움직일 때 쓰는 거. 그다음에 뇌신경 12번은 hypoglossal nerve, 설하신경, 혀를 움직일 때 써요. 혀 밑에 있는 신경이다, 이런 뜻이라기보다는 혀를 움직이는 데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cranial nerve, 뇌신경 12쌍을 좀 그림하고 매치시켜가지고 순서대로 한번 정리를 해봤고요. 그래서, 일단은 요 정도는 사전 지식이 있어야 그 facial nerve에 대해서 이제 드디어 본격적으로 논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빨리빨리 빠른 속도로 해가지고, 진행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쌍에 나오는 걸 또 다시 한번 정리해 봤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두 개 나오는 거, cranial nerve 1, 2는 olfactory nerve와 optic nerve인데, 후각신경, 뭐죠? 시신경, 이런 거는 cerebrum, 뇌에서, 뇌의 일부다. 대뇌 피질의 일부다. 뭐 이렇게 보는 관점이고요. 그 다음에 cranial nerve, 뇌신경 3번에서부터 3번하고 12번, 3번에서부터 12번은 brain stem에서 나온다, 뇌간에서 나온다, 이런 얘기죠. 이게 또 뇌간에서 나오는 부분이 다른데, 그래서 3번하고 4번은 어떻게 midbrain, 중뇌에서 나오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5, 6, 7, 8번, 5, 6, 7, 8번은 어떻게 뇌교, pons에서 나온다. 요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9, 10, 11, 12번은 어디서 나온다? Medulla oblongata에서 나온다. 연수에서 나온다. 이런 얘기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걸 옆에서 잘라서 봤을 때, brainstem을 옆에서 잘라서 봤을 때, 그러니까 이제 1번, 2번은 이제 뇌의 일부로 보니까 그건 표시하지 않았고요. 3번이 어떻게 나온가? 3, 4, 5, 6, 7, 8, 9, 10, 11, 12까지. 바로 이 부분이 뇌신경 3번입니다. 뇌신경 3번이면 뭐죠? Oculomotor nerve죠. Oculomotor nerve. 바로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나오죠. 뇌신경 4번이 바로 이 부분인데 이게 뭐다? Trochlear nerve. 그 다음에 뇌신경 5번은 바로 이게인데 trigeminal nerve. 왜 3차 신경. 세 개 하나, 둘, 셋. 세 쌍둥이다. 뭐 이런 얘기랑 비슷한 얘기예요. 그 다음에 뇌신경 6번은 abducens nerve. 근데 요렇게 나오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직선으로. 그 다음에 이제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 뇌신경 7번. 뇌신경 7번이 뭐죠? 안면신경. 안면신경 어떻게 나온다? 뒤에서 이렇게 감아가지고 나와요. 물론 cell body가 요 앞에, 아니, nucleus가 요 앞에 있지만 여기서 6번을 감아가지고 돌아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감았다 해서 이 부분을 genu라고 부르는데 무릎 같다 이런 거죠. 무릎. 우리 무릎 꺾이는 무릎, 다리의 무릎. 그래서 이 부분을 genu라고 하는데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7번이 바로 이제 이번 동영상이 아주 토픽이 되는 거죠. 안면신경 마비를 말씀드려야 되니까. 그 다음 뇌신경 8번은 vestibulocochlear nerve다 하는 건데, 이거는 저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소리 듣고 평형감각 유지하고 이럴 때 쓰는 거, middle, 뇌, inner ear에 있는 거. 그 다음에 뇌신경 9번은 glossopharyngeal nerve, 여기서 나오고, 뇌신경 10번 vagus nerve, 뇌신경 11번은 뭐죠? Accessory nerve, 뇌신경 12번이 바로 뭡니까? Hypoglossal nerve. 그리고 요 7번 나오는 거를 한번 다시 기억해 두세요. 요렇게 돌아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요런 데 가서 이렇게 cell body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배가 이거 부르게 해준다 이거죠. 그리고 corticospinal tract이 요 앞부분으로 이렇게 지나가서 medulla oblongata로 가기 때문에 요 부분을 피라미드라고 부르게 되고, 여기에 배가 이렇게 불룩해진다 하는 거죠. 그리고 요 뒤가 이렇게 이제 능형 와를 형성하게 되는데, 요 뒷부분은, 요 부분이 이제 제4뇌실, 그 다음부터 요 밑으로는 어떻게 spinal cord로 이렇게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흐르게 돼요. 이렇게 뇌척수액이 흐르게 됩니다.